원투에서 변화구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네, 그 허형범 캐스터가요. 그 이 삼진의 상대 쪽에서 삼진 당할 때 제가 그 따라하기가 상당히 좀 네, 본인만의 어떤 네, 어, 이 아주 독특한 네, 음색으로 예, 그걸 하는데 어, 참 예, 다른 상대 쪽에서 들으면은 아주 기분 나쁘고 우리가 들으면은 아주 힘이 나고 예, 그런 어, 음색으로 어, 네, 네,
네. 네. <laughs> 네, 네. 그렇군요. 감사합니다. 네. 아, 제가 어릴 때부터 좀 상대 놀리는 걸 좀 잘했던 것 같아요.
네.
네, 좀 천직인 것 같습니다. 편파 해설이.
제구가 되니까 네, 볼이 안 빠르더라도 그렇게 가야 됩니다.
네.
네, 됐습니다.
내야 쪽이 높게 떴습니다. 유격수와 중견수, 유격수, 유격수.
지금은 어, 유격수 더 뒤로 가야 돼요. 더 뒤로 가야 돼요.
아, 이게 뭐예요? 어, 아웃입니다. 이게 무슨 일인가요?
머리에 맞고 예.
자, 일단은 신본기 선수 머리에 맞고 튄 공을 좌익수가 잡아내면서, 아니 이게 헤딩 패스를, 신본기의 헤딩 패스입니다.
아, 이런 것도 이런 야구에 처음 봅니다. 네. 머리로 헤딩 패스입니다.
지금
헤딩 패스요. 네.
옛날에 대우로야지의 우성용 선수가 헤딩 잘했거든요.
어, 오늘은 오늘은 어, 수비방해도 나오고 예, 또 헤딩 패스도 나오고
네, 지금 헤딩, 좌익수에게 헤딩 패스하면서 <laughs> 좌익수, 이게, 이게 무슨,
예, 그리고요, 신본기 선수가 지가, 예, 제가 참 뭐, 뭐 다 못 따라갔거든요.
아니 이게, 네.
예, 그러면서 머리에 맞았는데 운 좋게 그것도 또 <laughs> 정준호 선수가 잡아줬습니다.
<laughs>
아, 이런, 예, 얼마나 예, 또 부끄럽습니까?
헤딩 플라이. 아, 저 <laughs> 이게, 이게, 예, 지금,
예, 신본기 선수가 예, 좀 부끄러워가지고요. 예, 누워 있다가 빨떡 일어났습니다. 예, 더 망신당하기 전에.
아니 이게 무슨 일인가요? 사실 그 이천이 년도에 어, 그 안정환 선수가 이탈리아전에 헤딩 그 결승 골든골을 넣지 않았습니까? 그 헤딩보다 더 지금 어이없는, 아, 이게 헤딩 좌익수 플라이입니다.
네, 지금요, 헤딩으로 예, 좌익수가 공을 잡았기 때문에 좌익수 플라이입니다.
네. 이렇게 되면 네, 육, 칠 에프가 되는 건가요?
네, 뭐 그렇게 해도 되고요.
이거는 네네.
네.
아하, 참 대단한, 지금 오늘 수비 방해부터 시작해서
아, 예. 저는요, 예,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이게 바운드 맞고 예, 튀는가 생각했는데 바운드 맞고 그렇게 멀리 예, 좀 이, 위로 이렇게 솟을 수는 없거든요.
이게 네.
그런데 지금 머리 만지고 있어요. <laughs> 머리 만지고 있어요. 예, 지금 막 땀도 나고, 예, 좀, 아, 예.
네. 네, 떨어지는 거 헛스윙 삼진 아웃입니다. 아, 네, 이 정말 보기 드, 드문 장면이 나왔습니다.
예, 어, 지금 어, 나종덕 선수가 예, 포수했는데 이번에 삼진 어, 어, 잡아냈고 지금 문견 선수 들어오면서 계속 그 글러브 가리고 웃고 있습니다.
자,
네.
네, 아, 삼자 범퇴입니다. 팔 회 초 한화의 공격은 득점 없이 끝납니다. 삼 대 삼 동점, 롯데의 팔 회 말 공격 이어드리죠. 여기 울산입니다.
위원님만큼 많이 안 했지만 나도 좀 봤는데 저거는 <laughs> 프로야구 역사상 없었을 것 같아요.
어. 나 지금 내, 내 저렇게
<laughs>
<laughs>
내 지금 야구판에 내가 초등학교 때부터 지금까지 있으니까 한, 한
아, 나 무슨
아, 눈물 나와.
오십, 오십 년 넘게 있었지만 처음 봐.
미치겠네.
나도 오늘 두꺼비 같아 평생 보지도 못하고.
아니 이게 뭐야?
우스워서 말이 안 나온대.
내, 오, 내가, 내가 오십 년 넘게 있었지만 이런 거는 처음이다.
와.
글러브에서, 글러브에서 글러브로는 내가 했거든.
나도 우스워서 얘기 머리 바꾸고
잡으려다가 글러브에 들어갔다가 떨어지는 거는 이렇게 잡고 이래, 이런 거는 있거든.
예.
그런 거 있는데 머리로.
와. 헤딩 잘하네. 열어갖고 족구 잘하겠는데.
어.
족구 잘하겠네.
야.
그 뛰어, 그 뛰어, 뛰어주, 아니 물어봐야 되겠다.
내일 아무 노래마다 조금 잘하겠다고.
뛰어주는 거 잘하겠네. 이, 이거 어려갖고 공격할 때 뛰어주는 거 잘하겠네.
아. 문규현 어, 들어가면서 계속 아니 나 뭐, 그, 저, 얼굴 가리고
아. <laughs> 아니 나는 저는 뭐가 웃겼냐면 <laughs> 위님이 머리 만지고 있다고 아파가지고.
선배들도 되게 놀릴게요.
신본기 선수가요 더그아웃 들어가자마자 바로 화장실로 도망쳤어요.
<laughs>
에, 창피해서 도망치고 전준우 선수는 계속해서 그 얘기를 이 팀원들에게 하면서, 어, 또.